직접 와인을 사러 갈 때도 선물을 하게 될 때도 취향을 생각해서 이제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생겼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퍼플독 삼 년 넘게 구독하고 있는 오신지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와인에 막 관심을 갖게 되기 시작했고, 근데 이제 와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저한테는 어려움이 있었어요. 쉽게 접할 기회도 흔치 않았고, 와인이라고 하면 뭔가 비싸고 교양을 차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깨보고 싶어서 구독을 신청하게 됐습니다. 와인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고르는 것 자체가 어려움이 컸어요. 많기도 하고 해서. 근데 퍼플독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제 스타일을 고려해서 알아서 와인을 골라서 집까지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. 다양한 와인을 많이 마셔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게 너무 좋았고, 와인을 새로 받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제 입맛에 더 맞고 맛있는 와인이 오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. 그리고 요즘 뭐 마트나 편의점에서 와인을 흔히 접할 수 있는데 그런 시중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와인이 아니라 퍼플독에서는 독점 수입하고 있는 와인들이 많아서 특별한 와인을 맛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매달 다른 와인이 한 병 제공이 되고, 어, 그 와인에 대한 설명과 어, 페어링하면 좋은 음식이나 뭐 음용 온도 아니면 decanting 유무에 관한 정보가 적힌 페이퍼 컨텐츠 한 장이 같이 옵니다. 와인이 어렵다는 생각을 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요. 어, 처음 구독 시작했을 때는 일 분 레슨이라는 페이퍼가 같이 왔었어요. 그래서 와인에 대한 기초 지식이라던가 역사, 나라별 와인 특징 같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지금은 어플이 생겨서 핸드폰으로 바로 볼 수 있어서 더 좋아졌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이 생기고 좀 더 공부하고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와인 자격증까지 따게 됐습니다. 저는 레드 투의 당도 B 스타일의 와인을 신청했습니다. 부드럽고 바디감이 좀 있는 스타일의 와인이 주로 오고요. 처음 제가 와인머시였을 때는 엄청 묵직하고 알코올 맛이 확 나는 그런 레드 와인만 좋아하면서 계속 마시다 보니까 와인도 스타일이 조금씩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좀 부드럽고 향이 좋은 와인을 더 찾게 됐고요. 그리고 화이트 와인도 접하다 보니까 좀 좋아져서 요즘에는 어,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을 번갈아 가면서 받을 수 있게 신청하게 됐습니다. 집에 작은 셀러를 들였고요. 아무래도 정기적으로 받다 보니까 못 마시고 둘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이제 맛있게 보관하고 싶어서 셀러를 사게 됐고요. 아무래도 다양한 와인을 이미 접해보고 경험해봤기 때문에 나라나 품종에 대한 기본 지식들이 조금은 갖춰져 있어서 직접 와인을 사러 갈 때도 제가 좋아하는 품종이나 나라에 대해서 선택을 하게 되고, 선물을 하게 될 때도 그 사람의 취향을 생각해서 이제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생겼습니다. 저처럼 와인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저도 그랬던 사람 중에 하나였고 제 주변에도 와인? 나 몰라, 어려워 이러면서 아예 시도할 생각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 분들이 이제 퍼플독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신다면 저처럼 와인의 매력에 빠져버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